인스타그램에서 인증을 해줘요. 24시간 후에는 없어져 버려요. 이게 사람이 갑자기 멍하면서 보게 돼요. 제 페이지에 사진이 올라갑니다. 안녕하세요, 랜선아들입니다. 오늘 준비한 앱은 인스타그램입니다. 인스타그램 많이 들어보셨죠? TV에서는 별그램, 인별그램, 인스타그램, 인스타 등등등 되게 많은 이름으로 불리고 있어요. 흔히들 우리가 알고 있는 카카오 스토리, 네, 카카오 스토리랑 동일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인스타그램은 지금 가장 유행을 선도하고 있는 트렌디한 앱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인스타그램에 들어가면 맛집, 패션, 화장품, 영양제 등등등등 너무 많은 정보들이 있고요. 거기에서는 옷도 볼 수 있고 차도 볼 수 있고 운동에 대한 정보도 볼 수 있는데, 유튜브는 좀 긴 영상을 본다면 인스타그램은 짧은, 정말 1분도 채 안 되는 짧은 영상 또는 사진들로만 이루어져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편하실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인스타그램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언제나 하던 것처럼 제일 먼저 플레이스토어, 애플은 앱스토어 여기를 들어가셔서요. 검색으로 한글로 인스타그램 이렇게 치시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이렇게 약간 무지개 빛깔의 카메라 렌즈 같이 생긴 아이콘이 있을 거예요. 인스타그램이라고 써있죠. 거기에서 오른쪽에 다운로드 버튼 누르시고요. 네, 이제 이렇게 다운로드가 완료됐으면 열기 버튼 누르셔서 회원가입부터 진행할 거예요. 저는 현재 계정이 있다 보니까 여기 바로 뜨는데요. 여기 밑에 다른 계정으로 로그인, 그리고 그 바로 밑에 가면 새 계정 만들기 있으시죠? 여기로 들어가셔가지고요. 이메일로 회원 가입하셔서 등록하셔도 되고요. 페이스북 아이디가 있으시면 그걸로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우선 저는 기존의 아이디가 있다 보니까 로그인을 누르겠습니다. 로그인을 누르면 이제 인스타그램에 들어가게 되고요. 이제 경고 사운드 및 아이콘 배지가 알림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허용을 눌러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인스타그램을 하다 보면 새로운 내가 등록해 놓은 뭔가 알림이 오거나 이런 것들 정보를 보기 위해 사용하셔서 해놓으셔도 되고요. 만약에 알림이 오는 게 싫다 라고 하시면 허용 안 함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우선 허용으로 해놓겠습니다. 네, 이제 로그인이 됐는데요. 그럼 여기 보시면 이게 처음 인스타그램을 설치하면 나오는 화면이 이 화면이에요. 왼쪽 위에 보면 이 인스타그램 로고가 있고요. 그 위에 플러스, 하트, 종이 비행기 이렇게 세 가지 아이콘이 있는데요. 이 플러스 버튼을 누르시면 지금처럼 제가 이제 사진을 올리게 되는 거고요. 여기에서는 이제 모든 사진에 대한 접근 허용을 눌러주셔야지만 사진을 업로드할 수 있으니까요. 접근 허용 눌러주시고 제가 가지고 있는 사진들을 클릭해서 업로드를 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업로드하는 버튼, 그 다음에 가운데에는 이제 내가 좋아요를 누르거나 이제 팔로우라는 건 내가 이 사람이 올린 정보를 받아보겠다 이런 뜻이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정보를 올려놓는 거고요. 옆에 종이 비행기 모양은요, 흔히 카톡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를 통해서 인스타그램에 있는 사람한테 제가 메시지를 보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즘에 20대 젊은 친구분들은 요 기능을 통해서 서로 메시지를 많이 주고받는다고 해요. 흔히 저희가 쓰는 문자나 카톡과 동일한 용도로 사용을 하고 있는 거여서요. 인스타그램에서 물건을 구매한다거나 이럴 때는 요거를 통해서 문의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요 가운데 보시면 이 검은 화면에 인스타그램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 부분은 제가 아까 팔로우라고 말씀드렸죠. 내가 이 사람의 정보를 받아보겠습니다 라고 등록을 하면은요, 여기에 제가 등록한 사람들이 시간 순서대로 쭉 나열이 돼요. 그러면 가장 최근에 올라온 정보들 순서대로 나열이 되거든요. 그래서 내가 보다가 나 이 사람 정보는 꾸준히 받아보고 싶어 라고 하면은 팔로우 보시면 여기 밑에 한글로 팔로우라고 써있죠. 요렇게 이제 팔로우 버튼을 누르면 저한테 그 정보들이 뜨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왼쪽 위에 보시면 내 스토리라고 있잖아요. 이거를 누르시면 그 라인에 팔로우한 사람들이나 이런 사람들의 스토리들만 뜨게 되어 있는데요. 스토리는 뭐냐? 내가 뭔가 사진을 올리기에는 조금 애매하고 근데도 주변의 지인들이나 온라인 사람들한테 정보를 공유하고 싶다. 이럴 때 휘발성 있게 올리는 버튼이거든요. 스토리로 올리면 24시간 후에는 그게 자연스럽게 없어져 버려요. 그러니까 뭔가 내가 지금 어디 지나가다가 좀 웃긴 걸 봤어. 근데 이게 좀 뭔가 사진을 올리거나 영상을 올리기에는 좀 그 정도까지 하고 싶진 않아. 이럴 때는 스토리에다가 올려서 잠깐 서로 공유하고 사라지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유튜브는 좀 긴 영상이라면 인스타그램은 짧게 휘발성 있게 컨텐츠를 제공하기 때문에요. 요런 기능도 있습니다. 그럼 밑에 보시면 집 모양이 있잖아요. 이 집 모양 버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고 있는 요 화면으로 돌아오는 거고요. 밑에 보면 돋보기, 그 다음에 동영상 마크, 그 다음에 장바구니, 오른쪽은 사람 아이콘 이렇게 있어요. 사람 아이콘은 내 정보예요. 여기에 뭐 내 프로필 편집, 내가 올린 사진들을 여기서 관리할 수 있어요. 저는 올린 사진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비어 있는데요. 내가 사진을 올리면 여기에서 한 줄에 사진이나 영상 3개씩 밑으로 쭉쭉쭉쭉쭉 바둑판 형식으로 쌓여나가게 됩니다. 이거에 대한 예시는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 돋보기 모양 있다고 말씀드렸죠? 돋보기 버튼을 누르고요. 여기 돋보기 버튼을 누르면요, 제가 오늘 빠니보틀이랑 노홍철 씨가 여행을 갔다 온 영상을 봤어요. 여기에 노홍철이라고 검색해 볼게요. 네, 이 노홍철 씨라고 검색해 봤을 때는 지금 되게 다양한 노홍철 씨와 관련된 계정이 나오는데, 지금 여기에서는 노홍철 씨가 직접 운영하는 계정이다 라는 그런 증명도 있거든요. 박명수라고 쳐볼게요. 박명수라고 치면은 여기 이제 또 나오는데 갑자기 사진이 나오잖아요. 여기 왼쪽 위에 보시면 인기 되어 있고요. 계정, 오디오, 태그, 장소라고 되어 있어요. 이 위에 있는 탭별로 전부 다 검색해 볼 수 있는데 인기는 가장 좋아요가 많이 눌려져 있는 게시글 순서대로 나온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 옆에 계정이라고 누르면 이 박명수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들의 계정인데요. 지금 맨 위에 DJ G팍이라고 되어 있고 옆에 파란색으로 V자 체크가 되어 있죠. 이거는 그 사람이 운영하는 공식 계정이다 라는 걸 인스타그램에서 인증을 해줘요. 유명한 사람들한테. 그럼 이거는 박명수 씨가 운영하는 거고 이게 없는 것들은 이 사람이 운영하지 않거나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 옆에 이제 오디오라고 하면은요. 이젠 이 박명수라는 사람과 관련된 음악들이 나오고요. 태그는 이제 이게 중요한데요. 인스타그램은 이 태그라는 걸 기준으로 좀 많이 검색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태그가 뭐냐면요. 흔히 얘기하는 네이버에서 검색어를 치잖아요. 그럼 그 단어 하나가 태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 태그가 띄어쓰기 같은 건 인식이 안 되고요. 무조건 글자와 특수문자로 쭉 연결되는 걸 태그 하나로 묶거든요. 이건 너무 어려우니까 그냥 신경 쓰지 마시고요. 내가 원하는 예를 들어서 서울 광화문 맛집 이렇게 하면 태그에 광화문 맛집 이렇게 쳐서 검색하면은 이제 태그 치면은 광화문 맛집에 게시물이 44.5만 개가 있다고 나오잖아요. 그럼 요거를 누르면 사람들이 내가 사진을 올릴 때 샵 광화문 맛집이라고 하면 이 샵이랑 광화문 맛집이 하나의 태그처럼 검색이 될 수 있게 등록이 되어 있어요. 그러면 누군가가 광화문 맛집이란 태그로 올린 게시글들이 쫙 뜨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정보만 이렇게 찾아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이제 그거를 태그, 기호로는 샵이니까요. 요거는 그냥 기억해 두시고요. 태그는 내가 검색하고 싶은 걸 검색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뒤로 가기 누르고 장소는 이게 어디에서 올렸는지 장소도 검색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사람들이 장소를 등록해야지만 되는 거기 때문에 등록을 안 하는 사람도 많아요. 그래서 요거는 한번 사용하시다가 그때그때 필요하시면 눌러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밑에서 이제는 검색 버튼 써봤으니까 옆에 동영상 버튼이 있는데요. 이 동영상 버튼 같은 경우에는 이젠 이게 보시면 화면이 꽉 차 있죠. 이게 뭐야 라고 하실 텐데 이 상태로 위로 이렇게 올리면요. 동영상이 계속 나와요. 이렇게 동영상이 계속 나오는데 이게 친구가 어머니한테 이걸 알려드렸는데 하루 종일 이거 보시느라 시간 가는 줄 모르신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주말에 좀 피곤하거나 그럴 때 아무것도 하기 싫으면 이걸 켜놓고 보는데요. 여기 이렇게 올리다 보면 진짜 웃긴 영상도 많고 뭐 좋은 정보도 많다 보니까 그냥 계속 그냥 이렇게 올려다 보게 되거든요. 이게 사람이 갑자기 멍하면서 보게 돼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이렇게 짧은 영상들을 계속 랜덤으로 보여주는 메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옆에 있는 장바구니는 이제 인스타그램에서 제가 아까 쇼핑도 가능하다고 했잖아요. 이제 인스타그램에서 이제 판매하는 상품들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이 검색 화면을 맨 앞으로 나오게 되면 좀 전에 제가 광화문 맛집이라고 검색해서 뭔가 들어갔는데 다시 검색 처음 화면으로 가시고 싶으시면 밑에 있는 돋보기 버튼을 두 번 이렇게 누르시면 첫 화면으로 갈 수 있어요. 그럼 여기에서 보면은 뭐가 되게 많죠. 이 중에 내가 뭔가 재밌을 것 같은 사진을 하나를 클릭한 다음에 그거를 예를 들어서 어떤 걸 볼까요? 여기에서 고기를 굽는 영상이 하나 있네요. 이제 요거를 클릭한 다음에 여기에서도 또 위로 계속 올리면요, 이거와 유사한 형태의 영상들이 많이 나와요. 이제 얘네들이 내가 자주 보는 영상들과 유사한 거를 막 보여주거든요. 이제 그런 형태로도 사용할 수 있어서 요거는 한번 내가 원하는 걸 보시면 되고요. 이제는 아까 전에 제가 팔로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시 아까처럼 박명수 이렇게 검색해서 이제 계정 누르시고 박명수 한 다음에 팔로우 이렇게 눌렀잖아요. 팔로잉 한 다음에 밑에 화살표 나와 있죠. 요거는 이제 내가 팔로우를 했다. 파란색이 떠 있으면 팔로우를 안 한 사람이고요. 요렇게 회색이 되어 있으면 내가 팔로우를 한 사람이에요. 그 상태에서 제가 이제 다시 홈으로 가서요. 여기를 새로 고침을 해볼게요. 이렇게 밑으로 당겼다가 놓으면 새로 고침이거든요. 그럼 보시면 여기 갑자기 박명수 씨의 게시글이 쫙 리스트가 뜨고 있죠. 이게 내가 팔로우한 사람들이 여기 쫙 뜨는 거예요. 그러면 아까 이제 여기 검색창에 들어가서요. 내가 아무거나 한번 볼게요. 아까 고기를 봤죠. 이 고기 보시면 왼쪽 밑에 동그라미에 로고 있고 옆에 스테이크 채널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요거를 누르시면 이 사람의 인스타그램 페이지로 갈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 보시면 세 개의 버튼이 있잖아요. 왼쪽은 3단으로 밑으로 바둑한 형식으로 쫙 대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요게 그 창이고요. 옆에 있는 건 아까 말씀드렸던 짧은 영상들만 올려놓는 탭이에요. 여긴 영상들만 있고요. 오른쪽 끝에는 누가 이 사람을 태그했거나, 그러니까 태그라는 건 이 사람을 내가 여기에 이 영상을 얘랑 같이 만든 거야 라고 해서 이 사람을 거기다 불러올 수도 있거든요. 이제 요렇게 해서 사용할 수 있는데, 요거는 이제 골뱅이 한 다음에 그 사람 아이디를 치면 그 사람의 계정을 연동시킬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조금 어려우니까 혹시라도 이 부분이 더 궁금하시다면 제가 한번 이거는 더 자세한 설명을 다음에 또 올릴게요. 요런 식으로 이 사람을 팔로우 할 수가 있어요. 그럼 내가 보다가 이 사람 괜찮은데 싶으면 들어가셔서 이 사람 한번 게시글 어떤 형태의 게시글을 자주 올리는지 보고 팔로우를 누르면 아까 말했던 홈 버튼에서 내가 이 사람의 내용들을 계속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해서 인스타그램의 사용 방법을 좀 간단히 알아봤어요. 일단 인스타그램을 이렇게 한번 써보면서 내가 어떻게 하는지, 어떻게 인스타그램을 쓸 수 있는지 좀 확인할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게시글 하나 올려보고 이제 마치도록 할게요. 여기에서 오른쪽 위에 플러스 버튼 누르시고요. 여기 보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짧은 영상, 요게 릴스라고 불려요. 그 다음에 게시물, 스토리, 스토리 하이라이트, 라이브 방송 총 5가지를 있고요. 스토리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짧게 24시간 있으면 없어진다. 그 스토리 하이라이트는 스토리를 올렸는데 너무 이게 계속 남기고 싶은 거예요. 그럴 땐 스토리 하이라이트 버튼을 눌러서 그 영상들을 내 페이지에다가 24시간 후에 사라지지 않고 고정되게 해놓을 수 있어요. 그 버튼이고요. 일단 지금은 게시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게시물 해서 일단은 아무 사진이나 하나 클릭을 해볼게요. 네, 일단 사진 하나를 클릭을 하고요. 그 다음에 다음 누르고 밑에 이제 제가 색깔 보정도 할 수 있거든요. 색깔 보정하고 다음 누르고, 네, 그 다음에 이 사진 리믹스는요. 요즘엔 인스타 같은 경우에는 공공으로 이제 올리는 계정이다 보니까 이게 다른 사람들이 가져다가 뭐 이거 가지고 릴스도 만들 수 있고 이렇게 하면서 저를 자동으로 태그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런 내용들이랑 확인 누르시면 되고요. 그럼 여기에 보시면 문구 입력이라고 있잖아요. 여기에다가 와인 이렇게 치시고요. 여기 앞에다가 이제 제가 이걸 또 다시 보여드릴게요. 샵 와인 이렇게 치면 보시면 밑에 쭉 태그들이 나오죠. 이 중에 제가 원하는 태그를 선택할 수도 있어요. 이게 태그입니다. 샵 누르고 단어를 누르면 마음에 드는 태그들이 나오면 제가 여기 게시물 404만이 있는 와인을 클릭했어요. 그럼 이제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사람 태그하기 이렇게 보시면 제가 아까 골뱅이하고 누구 사람 태그할 수 있다 그랬잖아요. 이 사진에다가 그 사람을 태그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아무데나 그냥 클릭하시면 이렇게 누군가를 태그할 수 있는 내 친구 목록이 나와요. 거기에서 사람을 태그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사람 태그할 수 있고 위치도 추가할 수 있고요. 음악도 인스타그램에서 제공해주는 기본 음악들이 있거든요. 이제 그것도 사진에 추가할 수 있어요. 그리고 밑에는 페이스북, 트위터, 텀블러, 이제 외부에 있는 다른 SNS에다가 인스타그램에 있는 게시글을 공유도 할 수 있거든요. 그런 내용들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시고요. 이렇게 해서 공유까지 누르시면은 제 페이지에 사진이 올라갑니다. 네, 인스타그램은 이렇게 사용하시는 거고요. 이렇게 내가 사진도 올릴 수 있고 다른 사람과 소통도 할 수 있고 친구도 맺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의 중요한 정보들이나 재밌는 정보들 이러한 것들도 받아볼 수는 있어요. 지금 현재 국내외를 막론하고 전 세계에서 트렌드를 빠르게 리딩하고 있는 앱이기 때문에요. 뭐 패션 정보부터 시작해서 뭐 연예인 정보 같은 수많은 정보들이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가수, 배우 이런 사람들의 사진이나 그런 뭐 다양한 인터뷰 같은 영상도 볼 수 있으니까요. 인스타그램에서 원하는 내용들 검색하고 팔로우 해보시고 게시글도 올려보시고 이렇게 즐거운 SNS 활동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랜선아들이었고요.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